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둘째 주 시정뉴스 백인서입니다. 당진시 송산면에 대규모 암모니아 저장시설을 갖춘 부두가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조성됩니다. 충남도와 당진시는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등 아홉 개 기업체와 업무협약을 맺고 사업비 사천오백억 원을 투입해 당진 송산 일반산업단지 앞 공유수면에 부두를 건설하고 사만 톤 규모의 암모니아 저장 탱크 네 기를 설치합니다. 송산 부두에는 오만 톤과 삼만 톤급 운반선 접안이 가능하며 연간 이백만 톤의 암모니아를 수입해 석탄 화력 발전용과 수소 연료전지 발전용 등으로 공급될 전망입니다. 시는 이번 개발 사업으로 칠 년간 일조 원 이상의 투자 효과와 사천칠백여 명의 직간접 고용 창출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당진시는 칠 일 충남도청에서 주식회사 엘디카본과 칸가루 등 네 개 기업과 총 천백이십구억 원 규모의 합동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엘디카본은 합덕 일반산업단지에 친환경 카본블랙과 열 분해유 공장을 신설하며 칸가루는 송산 이 일반산단에 차량용 광택제 생산 공장을 건립할 계획입니다. 또 이에스디 플랜텍은 석문 국가산업단지에 플랜트 부속 설비 공장을 신설할 예정입니다. 시는 이번 투자 협약으로 이백여 명의 신규 고용 창출과 함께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성환 당진시장의 민선 팔 기 시민중심 소통행정 일환으로 추진되고 있는 다양한 사업들이 복합민원 협의기간 단축 등 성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시는 민선 팔 기 출범 후 허가과 폐지 등 조직 개편으로 사업부서가 인허가 업무를 맡도록 해 올해 구월에서 시월 평균 농지 전용 허가는 법정기한일인 십 일에서 팔 점 일 일, 개발행위 허가는 십오 일에서 육 점 사 일, 산지 전용 허가의 경우 법정기한 삼십 일에서 육 점 육 일로 법정기한 대비 오십일 퍼센트를 감축하는 효과를 나타냈다고 밝혔습니다. 또 팔월부터 시작된 민원인 동행 서비스도 시민들의 큰 호응을 받으며 당진시의 행정서비스 질을 한층 높이고 있습니다.
연말연시 어려운 이웃과 함께 나눔도시 당진 구현을 위한 희망 이공이삼 나눔 캠페인이 이일 당진시청 대강당에서 개막식을 갖고 집중 모금에 본격 돌입했습니다. 이날 열린 현장 모금 행사에는 기업인과 지역 시민단체를 비롯해 각계각층에서 나눔 문화 확산을 통해 어려운 이웃들에게 온정을 전달하기 위한 시민들의 행렬이 줄을 이었습니다. 시는 이번 나눔 캠페인을 통해 올해 십이월부터 내년 일월까지 칠억 원을 목표로 이웃돕기 성금 모금을 집중적으로 시행할 예정이며 모금된 성금은 전액 당진시 복지 증진을 위해 사용될 예정입니다. 당진시가 석문면 삼봉리 일원에 사업장 폐기물을 불법 투기한 업체를 적발하고 폐기물 이백 톤 전량을 회수 조치했습니다. 시는 지난 시월 대량의 폐기물이 불법 투기되고 있다는 주민 신고를 접하고 현장 확인 결과 폐비닐과 폐어망 등 사업장 폐기물이 방치돼 있었으며 씨씨티비 등을 통해 전남 영암의 한 업체가 불법 투기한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당진시 환경관리사업소는 조치명령을 내려 폐기물을 모두 처리했으며 불법 투기 행위자에 대해 폐기물관리법 위반 혐의로 조사한 뒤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당진시 노인복지관이 개관 십 주년을 맞아 종합복지타운 대강당에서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오성환 당진시장과 김덕주 시의장 등 복지관 관계자와 시민이 함께 참석해 지역 노인복지 발전에 기여해온 사업장과 후원단체, 자원봉사자들에 대해 시상하고 노인복지관의 십 주년을 축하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개관한 당진시 노인복지관은 증가하는 복지 수요에 대응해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과 평생교육 지원, 독거노인 응급안전 안심 서비스 등 다양한 사업을 통해 지역 노인복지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한국인 최초로 교황청 성직자부 장관에 임명된 유흥식 추기경의 서임을 축하하는 미사가 팔 일 당진 솔뫼성지에서 열렸습니다. 일 년 오 개월여 만에 한국으로 돌아와 미사를 집전한 유 추기경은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과 함께 더불어 사는 한반도 평화를 위해 기도하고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혼자서는 살 수 없다는 것을 배웠다며 더불어 살아갈 것을 당부했습니다. 유 추기경은 이천십사 년 솔뫼성지 프란치스코 교황 방문과 김대건 신부 이천이십일 년 유네스코 세계기념인물 최종 선정에 크게 일조했으며 시는 솔뫼성지가 세계적인 성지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김대건 신부 조각상이 바티칸성 베드로 대성전에 설치되는 것에 맞춰 솔뫼성지에도 조각상을 설치할 것을 건의했습니다.
대한전선이 구일 당진 아산국가산업단지 고대지구에서 해저케이블 임해공장 착공식을 갖고 최근 급성장하고 있는 세계 해상풍력 시장 공략에 나섭니다. 대한전선 해저케이블 임해공장은 당진항 고대부두 배후 사만 사천팔백여 제곱미터 부지에 건설되며 시는 해저케이블 전용 공장이 당진에 들어서면 급성장하는 해상풍력 시장을 주도할 동력을 갖추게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당진 삼선산 수목원 겨울빛 축제 야간 개장 안내입니다. 코로나로 지친 시민의 마음을 빛으로 위로하기 위해 준비한 이번 축제는 이달 십사일부터 내년 일월 십오일까지 오후 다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운영됩니다. 연말연시 빛으로 감동적인 볼거리를 제공할 이번 삼선산 수목원 겨울빛 축제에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당진시가 내년 일월 고향사랑 기부제 시행에 따라 기부자에게 안정적인 답례품을 제공할 수 있는 지역 생산 및 제조 가능 업체를 모집합니다. 모집 분야는 농축산물 및 가공식품과 공예품, 관광 및 서비스로 모집 기간은 이달 이십이일부터 이십팔일까지입니다. 신청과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시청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백칠십이 회 당진행복 아카데미 개최 안내입니다. 개그맨 김영철을 초청해 당신의 꿈은 무엇입니까를 주제로 이달 십이일 두 시부터 당진시청 당진홀에서 열립니다. 참여를 희망하시는 시민분들은 사전 신청 없이 당일 선착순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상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